자, 그러면 어, 아, 이게 또 커플, 이 커플 게임에서도 그냥 커플 짓이네. 자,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일단 얘가 있어요. 아마조네스가, 아, 이 마력이 있어서, 아, 얘 마력 없는 애인가? 마력 없는 애면 할만하죠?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일단 카린이, 자, 아까 샀죠? 도구 소마의 꽃 요거 하면은 마력이 올라갑니다. 뾰로롱. 다음 턴에 확실하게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어, 역시 오필도 어, 장착할 수 있어요. 오필이 어떻게 할 거냐면, 음, 도구. 자, 딱 보니까 어, 뭐야? 어? 왜 안되죠? 오필 소마의 꽃 썼는데, 어, 뭐야, 이게 무슨 일이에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진짜 진짜 황당하네요. 어, 너무 황당해서, 아, 진짜 뭐야 이게. 어쩔 수 없어. 일단은 어차피 마시아는 먹을 필요가 없는 게, 마시아는 치어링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치어링. 아, 이렇게 되면은, 아, 진짜 뭐야 이게. 자, 마시아가 갑니다. 그대로 발사. 그 다음에, 아, 근데 이게 몰아넣은 게 너무 <laughs> 이렇게 잘 몰아넣으면 어떡하냐. 일단 랄프가 어, 여기를 서있죠. 그 다음에 팜에 서먼 에리시아가 있기 때문에 혹시 모르니까 어, 소마의 꽃으로 채웁니다. 좋아요. 이게 약간 히든 스테이지라고 해서 만만하게만은 보실 수는 없을 것 같네요. 어, 다행히 얘네들이, 어, 이거 좋죠? 다행히 얘네들이, 어, 마법을 쓰는 아마조네스가 아니기 때문에, 네. 이 전판에는 막 마법 쓰고 난리 나가지고 힘들었는데, 그건 아니네요. 다행히. 그리고 화살 쏠 때 앞에 저렇게 장애물이 있으면은, 네, 나름 리얼하죠? 장애물에 화살이 맞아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계산하지 않는다면, 네, 그렇게 호락호락한 전투가 되지 않는다는 거. 물론 궁수가 좀 짱이긴 해요. 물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아, 이 카린이 저기까지 가려면 좀 더 시간이 필요한데. 여기서 와, 이게, 아, 맞다. 템 장비해야죠, 여러분들. 아, 템 장비, 템 장비 잠깐 할게요. 스톤블레이드 장비라고요. 필요 없는 거는 뭐 일단 팔죠. 네, 팔고요. 라이프도 마인의 장갑이 있어요. 네. 그 다음에 브라이언은 할버드. 브라이언은 공격력이 엄청 높은데, 하, 그렇게, 아, 이게 또 멀리 떨어져 있어가지고 이게 참 애매하네. 파동의 지팡이 티티는, 아, 마시아 제대로 장비 못하네요. 장렬의 지팡이. 그리고 어, 리아는 백금이 마도이. 일단 이렇게 하면은 일단 장착 끝났네요. 줄 걸 못 줘서 그렇지 지금. <laughs> 일단은 가고, 리안이, 리안 제발. 아, 그리고 어차피 뒤에서 sacrifice도 있고 뭐 어려워하지 맙시다. 그리고 sacrifice 언젠가 한번 써봐야 되는데 아직 못 써봤는데. 유혹! 뾰로롱. 어, 유혹. 어, 유혹 많이 다는데요? 백일이네. 일단 플랜버스 끝내죠, 얘는. 자, 이렇게 일단 정리를 해줍니다. Sacrifice도 있고 레벨 이십칠, sacrifice도 있고 뭐 이것저것 있기 때문에 어, 어려워할 것까지는 없네요. 자, 여기서 랄프가 어우, 그, 다, 그 이게 발차기가 최종 버전인 것 같죠? 뭐 다른 거 있으면 좋을 텐데 다른 건 없는 것 같고, 일단은 여기에 딱, 딱, 여기에 딱 쓸까요? 여기에 딱 쓰고, 아유, 나 여기를 보면 안 되는데. 블리자드 한번 쓰죠. 블리자드! 이거죠? 상대방을 얼려버리는 이것 때문에 하는 거죠. 이것 때문에. 어, 그 다음에 속성이 없네. 여기 딱 쓰고, 자, 여기서 스톤 엣지! 아, 스톤 엣지 말고 걸쳤을걸. 일단 뭐 다른 데미지에 따라서 보죠. 칠십칠. 어휴, 뭐 마무리 마시아가 지어주죠. 한방에 세이.
됐죠? 그 다음에 파미 힐을 해주죠. 힐. 자, 랄프한테 일단 거는 기대가 크니까. 어, 백삼. 브라이언. 브라이언은 sacrifice 하나 믿고 지금 있는 거죠. 걸려라. 아우, 나무한테 안 걸리네. 어어어, 아우. 이게 뭐야 또. 아, 그래서 나무에 걸렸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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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으아. 다행히 리안 혼자 맞아서, 아, 레온 혼자 맞아서 다행이긴 한데, 레온이라고 이거 언제까지 버틸 수만은 없는데. <laughs> 어, 다행히 카린! 카린한테 마법을 썼다. 이거는, 어, <laughs> 거의 보스급한테 마법을 쓴 거랑 똑같아요. 밟고 밟고. 다행히 저 가고일이, 어, 방어력은 되게 높은데, 어, 마법을 안 쓰기 때문에, 네, 할만하죠. 어, 레온이 죽더라도 각성제를 좀 많이 사놨기 때문에, 아우, 야, 또 피, 피, 피를 뺏어가는, 힐러의 피를 뺏어가는, 아, 이런 플레이. 이렇게 죽을 줄 알았지만 상관없습니다. 천칠백. 도구를 사용해서 일단 각성을 시켜주죠. 각성제. 다 이렇게 살려주는데도 이유가 있겠지요. 자, 카린이 겁도 없이 들어가서 나옵니다. 피닉스! 이거죠. 요거 한번 쓸라고. 요거 한번 쓸라고. 우와! 얘 일 달았어, 일. 와. 진짜 너무하네. 어, 이렇게 되면은, 음, 여기죠? 여긴 것 같은데요. 여기 딱 씁니다. 그 다음에 뭘 할 것 같습니까? 대폴이죠? 간다! 데스! 폴트! 어때요? 짱이죠? 요거 쓸라고. 아, 이거 죽었네? 오필. 아, 오필 그 두 번 툭툭 밟히더니 죽었어요. 이렇게 되면은, 아, 진짜, 일단 이거 먹고요. 아, 못 먹는데? 머쉬룸, 아, 머쉬룸이구나. 다행이다. 각성제를 해주고요. 아, 도구, 각성제. 아, 이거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참.
자, 여기서 오필리아가 프리즈? 프리즈! 얼릴 수가 있죠, 이렇게? 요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아, 오필리아 역시 짱이에요. 마시아가 일단 cheering으로 티티한테 해주고요. 그 다음에 티티가 어스로 체력을 회복시켜주고, 이렇게 팀플레이를 하면 됩니다. 레벨 이십팔. 그리고 랄프가 아마조네스를 빠바사. 오케이. 스쳐도 사망이니깐요. 아이고, 일단 먹고요. 아, 이렇게 돈이 나오지? 힐. 돈 굳이 안 나와도 될 것 같은데 돈이 나오네요. 그 다음에 이쪽 팀에서 사망자가 나오거나 그러면 sacrifice로 최대한 많은 아이들 살려주고 싶은데 뭐 굳이 그럴 것까지 없을 정도기 때문에. 어, 이제 마법에, 마법에도 꽤 면역이 되죠? 어, 뭐야? 레온 왜 죽었지? 아, 살려주고 나서 데미지, 아, 그렇군요. 어우, 너무 많이 단다. 뭐야? 아, 리커버리. 야, 리커버리. 야, 여기서 리커버리 해주면 어떡해. 어, 다행이다. 어, 야. 어, 어, 이렇게 되면, 어, 티티가 가만히 있을 순 없죠. 어, 케이크가 근데 왜 안 되죠? 케이크! 아, 케이크. 가만히 있을 수 없죠. 까불면 이렇게 돼요. 아, 나는 애들한테는 안다는 거군요. 케이크가. 음, 그러면 일단 여기 딱 쓰고요. 마시아가 뭘 해줄 거냐면, 오필이, 아, 자, 아무것도 안 되네. 아, 그러면 오필이 도구를 써서, 어, 소마의 꽃을 한번 더 쓰죠. 아우, 아, 오필 안 돼, 소마의 꽃이. 아, 왜 이렇게, 이게 버그도 아니고 왜 안 되는 거야? 오필이 왜 소마의 꽃을 못 먹는 거죠? 왜 그렇게 만든 거죠? 아, 진짜 너무 억울하네. 자, 갑시다, 갑시다, 일단. 팜도 가고. 아, 이 가고일 마시아가 일단 썬더 플레어 쓸 수밖에 없는데요. 썬더 플레어.
페이크가 마법은 괜찮은데 공중을 나는 몹들한테는 네, 문제가 있군요. 그 다음 카린. 아, 카린의 마법 듣기 플레임 버스트로. 이쯤이면은 다 맞, 아니, 아마조네스 정도는 맞, 맞을 것 같아요. 플레임 버스트! 아, 아마조네스밖에 안 맞았어. 오케이. 일단 뭐 궁수만 잡아도 뭐 나쁘진 않으니까요. 일단 리안, 리안이, 리안이 할 수 있는 걸 해야 되겠어요. 자, 유혹으로. 리안의 유혹. 아, 리안 이럴 거였으면. <laughs> 아, 이야, 이 나쁜 놈아, 죽어라. 오? 단단한 건 알 수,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까지 단단할 줄은 몰랐어요. 이 다음 턴이 기대가 되네요. 여기서 저희 쪽, 이쪽 편에서 좀 많이 죽으면은 sacrifice 한번 써보죠. 어어어어. 음, 마시아한테. 아, 마시아한테 그래도 좀 세네요. 음, 다, 어, 막았어요. 야, 티티. 야, 티티가 여기서 이거, 이거 하나 해주네. 아우. Sacrifice 하기 전에 브라이언이 죽으면 안 되죠. 아, 쟤 자꾸 도망가네. 뭐지? 아, 어떻게 될까요? 오케이, 좋아요. 여러분들 궁금하셨죠? 브라이언의 sacrifice. Sacrifice! 어. 아, 그쵸? 자기의 목숨을 희생해서. 야, 멋있죠? 자기의 목숨을 희생해서 이렇게까지. 플레임 버스트까지. 네, 이렇게 된 거. 그 다음에 팜에 어, Summon 에리시아 써죠. Summon 에리시아! 모든 상태 이상과 그리고 체력 채워주는 거 좋아요. 다만 음, 채워주는 건 다 좋은데 다만 있죠. 다만 그 죽은 사람은 네, 살려줄 수 없다는 거. 괜찮죠? 브라이언 하나의 희생으로 모두가 모두가 사는 시나리오. 완전 짱이죠? 가서 스이.
물론 살려줬을 때 풀피가 아닌데 그 풀피를 딱 채워주는 거죠. 완벽한 시나리오예요. 아주 마음에 드는 시나리오네요. 여기에 딱 쓰면 되나요? 아, slasher 안 나가네. 아, 아으, slasher가 안 나가. 자, 일단 리안이, 아, 이거 이런 거 되면 좋은데 안 될 것 같긴 한데, 이브라이 못 움직이게 만드는 거죠. 안 걸, 안 걸, 정상, 지극히 정상으로 나오네. 아, 진짜. 아, 이거 얘는 왜 이렇게 잘 도망가, 진짜. 패왕후 되나요? 패왕후? 아, 안 돼. 한 칸 위로 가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이쯤에 쓰면 되겠네요. 어, 할로윈 그대로 발사. 아유! 어, 맞았어. 맞, 맞았다, 맞았다. 어. 야, 됐네요. 으아, 으아. 아, 이거 리안, 리안도 그렇고, 아, 진짜. 아우, 쟤는 어차피 마법으로 죽여야 되는데. 어, 뭐죠? 야, 이거는, 이거는 그건데? 저기 카린이 쓰는 건데? Explosion이죠. 카린 Explosion을 타리스만. 야, 그렇다면 과감하네요. 일단 얘가 마법이 어차피 안 통한다고 봤을 때 일단 쏩니다. 자, 얘가 어, 마법을 못 쓰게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파파 이렇게요. 죽이면 되죠. 마법을 못 쓰게 만드는 방법은 죽이면 됩니다. 그 다음에 티티가 벌처 한번 쓸까요? 벌처. 벌처가 하늘에서 데미지가 칠십오. 나쁘지 않네요. 데미지 나쁘지 않아요. 자, 그러면 일단 리안이 빨리 도망와야 돼요. 밤도 우리 모두 모여야 돼요. 힐. 얘 많이 많이 맞아가지고 힐. 어, 뭐야, 리안 안, 리안까지 안 갔네. 아, 진짜. 어, 레벨업 했네요. 어, 에이드가 있는데 이거 뭐 에이드 해줄 다른 애가 없으니까. 아, 이렇게 으아, 으아.
가고일이 마법은 좀 강, 마, 약한 것 같은데 일반 공격이 약하기 때, 그 강하기 때문에 마법을 초열 목걸이? 이건 뭐죠? 목걸이인데? 민첩 올려주는 거네. 자, slasher. 아마 이런 거 마법한테는 좀 약하죠? 그러면 뭐 당연히 플레임 버스트로 마무리를 짓고요. 자, 그럼 가고일이 얼마나 그 일반 공격에는 어, 레벨 십팔 일반 공격에는 어, 강한지 한번 쏴볼까요? 그대로 발사. 야, 막았네. 야, 이걸, 야, 이걸 막았어? 하지만 라이프가 때린다면 어떨까요? 다, 다 칠십칠. 끝나네요. 랄프가 때리면 죽네요. 자, 지금부터 다시 산에 올라가요. 여기에서 리안과 처음 만났지. 음. 그 이후 수많은 일이 있었지만 왠지 얼마 전 일 같은 기분이 들어. 예전부터 묻고 싶었는데 리안은 처음부터 나를 알고 있었어? 아버지에게서 이야기는 들었으니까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어. 하지만 실제로 여기에서 만나 분명히 알게 되었지. 핏줄이라고 할까? 인연을. 음. 이봐, 어서 가자. 가요, 오빠. 레온, 어서 가지 않으면 두고 가버릴 거야. 아니, 무슨 일이야? 왜 울고 있지? 눈에 먼지라도 들어간 거야? 스테이지 이십팔, 탑을 찾아서. 그냥 탑 찾으러 가는 거네요. 그냥 계속 몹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후, 일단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했습니다.